오늘 밤은 너무 깜깜해. 별도 달도 모두 숨어버렸어. 비가 오는 길목에 나 혼자 서 있네. 혼자 있는 이 길이 난 정말 싫어. 찬바람이 불어서 난 정말 싫어. 기다림에 지쳐 눈물이 핑 도네. 이제 올 시간이 된 것도 같은데, 이제 내 모습이 보일 것도 같은데, 혼자 있는 이 길은 아직도 쓸쓸해. 골목길에서 널 기다리네. 아무도 없는 쓸쓸한 골목길.
우리 다 같이 영원아.
오늘 밤은 너무 깜깜해. 별도 달도 모두 숨어버렸어. 비가 오는 길목에 나 혼자 서 있네.
좋아요.
혼자 있는 이 길이 난 정말 싫어. 찬바람이 불어서 난 정말 싫어. 기다림에 지쳐 눈물이 핑 도네. 이제 올 시간이 된 것도 같은데, 이제 내 모습이 보일 것도 같은데, 혼자 있는 이 길은 아직도 쓸쓸해. 골목길에서
골목길에서
널 기다리네.
널 기다리네.
아무도 없는 쓸쓸한 골목길. 골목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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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목길.
골목길
욕먹어
골목길
좋다.
골목길
욕먹자.
골목길
코러스.
골목길.
야, 코러스가 많이 늘은 것 같아.
그러니까 아니, 예, 코러스가 예, 그냥 정상적으로 해야 되는데 가면 갈수록 이게 리듬을 탈 줄 아네. 저러면 안 되는데. 예, 애가 없어요. 예. 저기 그러면은 한 곡 더 할까요? 그래, 한 곡 더. 아니 왜냐면은 지금 다른 때 같았으면은 이게 북장구를 앞에다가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마이크 바톤을 이렇게 넘겨주고 하는데 오늘은 아닙니다. 무조건 스키 품바님이 장구하고 북을 치게 합니다. 자, <laughs> 에? 아까 친다 그랬잖아요.
친다고 했어 내가?
그럼 우리 앞에 두 개 갖다 놨잖아요.
나 우리 셋이 노래한다고 그랬는데?
쳐야죠.
아, 쳐야 돼?
예.
노래하는 게 더 낫지 않나요? 그치? 그렇지. 자, 노래를 하는 게 낫지 않나요? 여러분들? 노래해라 박수. 북장구 쳐라 박수.
아, 누굴 빼려고? 자, 그럼 뭔 노래 할까요? 저희들이 연습한 게 골목길 요거 한 곡밖에 없어가지고, 예, 뭐 당신이 좋아? 얘가, 아, 얘는 어차피 코러스니까. 예. 자, 코러스 당신이 좋아. 그거 알죠?
알죠.
예, 그렇죠. 이렇게 존댓말 하니까 얼마나 괜찮은데요.
당신이 좋아할 땐 러브 러브를 하는 게 좋을 때 러브.
예.
중간에 러브.
뭐 많은 거 바라지 마. <laughs> 어차피 여기서 얘기해야 중간 다 까쳐먹어.
예. 예. 근데 아니, 근데 내 뭐 먹었어요, 근데?
네?
오늘? 아니, 이빨 낀 게 아니라 뭐 먹었어?
초콜릿.
초콜릿? 응. 근데 이렇게 옆에 주둥아리 다 붙이고 다녀. <laughs> 아니, 그리고 이 사람들 앞에 있을 때는 이렇게 했는데도 이렇게 보이지 마. 좀 이렇게 뒤로 돌아서 이렇게 해야지. 그렇지. 아닌데 진짜 이게 가면 갈수록 이게 좀 적응이 돼가지고 참 이게 좀 볼매. 예, 매력이 있어요. 근데 위에서 이렇게 쭉 보면은 신발 때문에 조져가지고. 자, 당신이 좋아. 예. 예? 뭘 고민을, 어차피 코러스인데. <laughs> 자, 당신이 좋아. 한번 가봅시다. 출! 원키 하나만 내릴까? 예, 그래.
난 상관없어.
어.
아싸! 어서 한번 주세요!
그대는 내 사랑,
당신도 내 사랑.
이 세상에 그 무엇도 제비 안 되지. 원앙이 따로 있나.
우리가 원앙이지.
항상 해피한 원앙이지.
그렇지.
아, 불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허물었잖아.
살리고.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 좋아.
잘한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아세.
그대는 내 운명,
당신도 내 운명.
하늘 아래 누가 봐도 제비 안 돼. 그대는 꽃 중에 꽃,
당신은 벌나비.
항상 해피한 꽃만 아니지. 아, 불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허물었잖아.
잘한다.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 좋아.
다같이.
아, 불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허물었잖아.
살리고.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 좋아. 좋아 좋아 당신 좋아.
이리 와보세요. 이리 와봐요. 뭐예요? 네? 아, 쪼꼬레. 저희들이 이게 공연을 하다가 우리 그 오복이 품바가 웃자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진짜 이 동자가 좀 있어가지고 사탕이나 초콜릿 그걸 무지하게 좋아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
크게 얘기해, 크게. 크게 얘기해, 또 사고치고.
와, 진짜 가면 갈수록 이게 애드립이 어우, 막 튀어나오네. 네, 근데 진짜로 이 돈을 선택을 할래 아니면 사탕을 선택을 하려면은 돈을 포기하고 사탕을 선택할 정도예요. 네, 그 정도로 가끔 가다가 이제 동자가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예, 동자가 들어오면 아까 보셨죠? 예, 쪼꼬리 주니까 막 춤추는 거 얼마나 가벼워요. 예, 맞죠?
예.
예. 근데 지금 동자가 아직 안 나갔나 봐요. <laughs> 자, 그러면은 제가 이제 하기 전.